안녕하세요. 복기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복기남을 힘내도록 해줍니다. 역이용하자는 생각입니다. 개미들을 낚시하려는 차트를 찾아보고 그 수익에서 개미답게 조금만 익절하자. 그게 10에서 20% 수익 기대입니다. 안녕하세요. 복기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시면 미래의 자산이 100배가 되는 믿기 힘든 현실을 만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영상 제목 더보기에 보시면 말씀드렸지만 제가 종목 선정하는 방법이 뭘까요? 복기남은 어떤 기법을 사용하여 종목을 선별해서 시나리오를 그릴까요? 복기남은 지지저항을 어떤 관점으로 선을 그을까요? 사실 그냥 보면 보입니다. 영어 속담명언에 물병은 한 방울 한 방울로 채워진다 했습니다. 저 역시 오랜 시간 주식과 싸우며 이겨보고 깨지기도 하며 다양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배우는 것들이 생기는 겁니다. 10년 가까운 저의 경험치를 설명드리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쉽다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저는 제가 생각하는 목표 단계의 주식 고수가 아직은 아니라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고수의 길을 향해 달려가는 한 명의 개미일 뿐입니다. 다만 저보다 늦게 주식에 입문하신 분들께 저보다는 시행착오를 덜 거치시며 실력을 올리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가 마음에 드시거나 매매 방식이 마음에 드신다면 시나리오를 여러 번 보시고 제가 차트에 그리는 그림을 여러 번 보시면 됩니다. 물론 복기도 여러 번 보셔야 됩니다. 제가 전자책에서 말씀드렸듯 주사위를 던지면서도 확률로 이기는 법, 가위바위보를 하면서도 확률을 찾는 법은 있다는 생각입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제가 소설 하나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이전부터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다수의 차트에는 관리하는 주포 세력이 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개미들의 매매로만 매매가 된다면 지금 같은 대다수의 꽉 찬 호가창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캔들의 모양들은 나올 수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차트는 사람의 심리로 만들어집니다. 사람은 확실한 정답을 찾고자 합니다. 그렇다 보니 확률에 기대게 되는 거며 불확실성보다는 확실한 목표가 있어야 하기에 기법을 찾고 보조지표에 너무 맹신하며 없는 정답을 만들어서라도 목표를 잡으려 하는 겁니다. 그러면 각 종목들을 관리하는 돈 많은 힘센 주포 세력이 있다고 가정할 때 여러분이 주포라면 어떠세요? 개미를 속이기 위해 공부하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속이는 방법 중 개미들이 예쁘다 생각하는 차트를 일부러 만들어서 개미들을 낚시하려 하지 않을까요? 낚시할 때 물고기들이 많이 모이도록 주변에 떡밥을 주듯이 차트를 그리고 덤벼드는 개미들에게 거대 양봉이나 상한가 또는 핫한 뉴스로 홍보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반대로 역이용하자는 생각입니다.
개미들을 낚시하려는 차트를 찾아보고 그 수익에서 개미답게 조금만 익절하자. 그게 10에서 20% 수익 기대입니다. 주식을 하며 깡통을 차는 경우는 여러 경우가 있겠지만 그중 한 가지가 욕심입니다. 저희는 30% 파동이 예상되면 그곳에서 10% 익절하고 50% 파동이 예상되면 20% 익절하기. 다만 떡밥이 가짜였다면 5에서 10% 이내에서 손절하기. 제가 생각하는 주식 스윙을 쳐다보는 관점은 단순합니다. 다만 문제가 있습니다. 이 주포 세력 낚시꾼이 주기적으로 몇 분마다 한번 떡밥을 뿌릴지 아니면 몇 시간의 주기가 될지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대략 한 달에서 두 달을 보는 겁니다. 하지만 기회비용을 위해 시나리오는 한 달만 지켜보고 있습니다. 개인 매매에서는 손절가를 지켜준다면 좀 더 지켜보시는 것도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점은 개미들이 예쁘다 생각하는 타점, 좋아 보이는 그림의 차트는 어떤 그림인가? 그걸 알아야 세력이 어떤 그림으로 낚시를 하는지 알고 찾을 텐데 복기남은 어떤 방식으로 찾나? 오늘 영상 서두에 드렸던 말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기남은 어떤 기법을 사용하여 종목을 선별하고 시나리오를 그리나요? 복기남은 지지저항을 어떤 관점으로 선을 그으세요? 사실 그냥 보면 보입니다. 왜 그냥 보일까요? 저도 사실 잘 안 보입니다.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다만 오랜 시간 경험하다 보니 제가 성공하던 차트가 주입식 교육으로 기억에 남는 거라 생각합니다. 어떤 차트를 보면 예뻐 보이고 머릿속에 선이 그어지며 그 선대로 종목이 흘러가는 경험을 합니다. 이런 경우 설명이 어렵기 때문에 감이라고 표현하는 듯 합니다. 하지만 그 보이는 것들을 사람들은 잘 공유 안 합니다. 시간이 지나 정말 수익이 나고 감대로 흘러갔다면 나 이랬다, 익절했다며 자랑을 합니다. 아닌 경우도 많기 때문에 미리 예측한다는 건 쉽지 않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시나리오만 공유드리는 거, 좋아 보이는 차트만 관심 종목을 공유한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자주 영상을 올리고 종목 선별하기도 정말 쉬울 듯 합니다. 하지만 감이라고만 말씀드리기보다 제가 추천한 종목을 다시 복귀하는 거, 그러면서 저의 감을 좀 더 감이 아닌 확률 높은 예상으로 0점 조절해가는 거, 세력이 가위바위보를 하며 어떤 버릇을 통해 가위를 내더라. 그럼 난 주먹이나 가위를 내야지. 절대 보만 내지 않는다면 이기는 싸움이라 생각합니다. 그게 복기남 채널의 중요 부분입니다. 제가 엄청난 고수라서 무조건 맞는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며 저는 지금도 캘에 집중 공부 중입니다. 단타와 스윙은 오래전에 높은 확률로 방법을 찾아가고 있었지만 캘은 오랜 시간 부딪히고 공부 중이지만 스윙만큼 쉽지는 않네요.
아직 스켈은 누군가를 가르치거나 좀 더 공부가 필요해서 가끔 저의 긴장 훈련을 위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스켈 영상들은 따라하지 마시고 그냥 가볍게 보시기 바랍니다. 저의 스켈 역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정도의 실력까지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으며 얻은 것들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2월 22일 월요일부터 한 달간 지켜볼 관심 종목과 시나리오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살펴보실 종목은 카페24로 바로잡기 종목입니다. 38,700원에서 37,000원 1차 매수, 35,400원에서 33,900원 2차 매수, 매수 가격 박스 위로 갭을 뜬다면 매수 금지 관점이며 주봉상 흐름을 볼 때 35,100원에서 32,600원 이 가격 박스가 유리한 가격 포지션으로 보이지만 32,600원을 깼을 경우에 추가적인 하락 파동이나 다음 지지라인이 예상하기에 상당히 낮게 보입니다. 그래서 본 종목이 더 하락하기를 기다렸다가 매매하지 않는 이상 지금 매수 관점으로 접근할 때는 32,600원까지 기다리시기보다 일봉상에서 이 지점 33,500원 정도 지점에서 종가상 깨는 모습이 나온다면 손절 관점입니다. 2차 매수 가격 박스까지 매수가 됐을 때는 1차 목표가를 4만원 정도 부근에 11%를 목표로 1차 목표를 정정하시고 2차 목표가를 본래 1차 목표가였던 가격을 2차 목표가, 다음 3차 목표가를 잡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본 종목은 오랜 시간 유지하던 박스를 강하게 돌파하고 박스 상단 지점에서 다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추세를 탄다면 지금 정도에서 흐름이 상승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으며 횡보로 이루어지더라도 2차 매수까지 진행이 된다면 익절하기에 충분한 수익 기회를 여러 번 줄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상 흐름도 오랜 시간에 박스를 만들고 있었던 가격을 돌파하고 지지받고 있는 모습으로 이후 추가적으로 상승하기에 굉장히 좋아 보이는 흐름으로 보이는 초입 단계로 보입니다. 본 종목 카페24 목표가는 1차 매수 후에 1차 목표가는 44,200원 16%, 49,550원 29%를 기대하며 추세를 이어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언제나 1차 목표가가 정해지면 그 목표가에서 절반 이상 수익 실현을 목표로 하시고 나머지 보유 물량으로 이후 흐름을 보시며 약 익절로 마무리하시거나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보시는 게 안전하게 추세를 이끌어가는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확률적으로 지는 매매가 자꾸 나온다면 힘드실 수 있지만 확률적으로 이기는 매매가 충분히 가능하다면 수익 기회를 10에서 20% 잡으시고 손절가는 그보다 조금 더 작은 등락률까지 허용해주고 대응을 하신다면 손절을 하면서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방법으로 끌어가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다음은 바로잡기 종목으로 무림 SP입니다. 본 종목은 지난번 시나리오를 잡고 2차 목표가까지 수익 실현이 가능했었던 종목이지만 수익 실현 파동 후에도 아직은 추세가 살아있는 모습으로 보여서 한 번 더 재공략하고자 합니다. 주봉상 흐름을 보실 때도 아직은 추가적인 상승이 예상되는 모습으로 흘러가고 있으며 추세가 죽기 전에는 재공략하기에 충분히 좋아 보이는 안전해 보이는 자리가 아닌가 하는 관점입니다. 매수가는 4,070원에서 3,800원까지 1차 매수 가격 박스이며 갭상을 하더라도 가격 박스 안에 들어가도록 가격 박스를 넓게 잡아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추가적인 갭상이 나왔을 때 저항선이 바로 이쪽에 포진돼 있어서 되도록이면 갭상으로 출발 시에 매수하지 않는 관점이며 반대로 갭하를 해서 3,600원 밑에서 출발을 하더라도 매수 금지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다음 3,590원에서 3,350원 2차 매수, 2차 매수는 탈출용으로 2차 매수까지 매수가 됐을 때는 이후에 3에서 5%부터 분할 익절하시며 수익을 챙겨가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1차 매수 후에 3,600원을 깬다면 손절하시거나 탈출용 2차 매수 가격 박스에서 매수하시고 이후에 3,250원을 깬다면 손절 관점입니다. 이 가격 박스는 되도록이면 분할로 접근하시는 게 좋으며 분할이 귀찮으실 경우에 종목의 힘을 중간중간에 보시고 이 가격 박스 안에서 고점에 유지가 된다. 그러면 2차 매수 가격도 고점에 유지가 되더라도 평단이 이 정도에 맞춰지게 됩니다. 하지만 1차 매수에서 저점에 잘 잡아진 상태라면 굳이 2차 매수가까지 왔다고 하더라도 이 높은 가격에 매수하시기보다 최소한 중간 밑에까지 내려갔을 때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균 단가를 조금이라도 낮춰주시는 게 유리한 싸움이 될 수 있습니다. 1차 가격 박스 매수 후에 목표가는 4,670원 21%, 2차 목표가는 5,040원 31%를 목표로 대응해보고 싶은 종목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대박 수익 성공! 다음 종목은 바로잡기 일진파워입니다. 일진파워 종목은 10월 말경 11월 상승 예상 종목으로 개인적으로 관종했던 종목이며 관종 후에 상승 기회는 왔었지만 제가 생각하는 관점은 차트 자리가 좋아 보이며 재무상 저평가받고 있는 종목으로 판단되어 10월 말부터 관종하던 종목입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수익 기회를 주고 추가적인 상승에 이어지지 못하고 하락하는 흐름을 보였었던 종목입니다. 하지만 자리가 좋아 보이고 재무상 괜찮아 보여서 복기남 채널에서 1월 말에 2월부터 수익 실현을 하고 싶은 관종했던 종목입니다. 물론 수익 기회를 줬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아직 슈팅이 나오지 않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제가 지켜봤던 10월 말부터 이렇게 하락을 하고 이번에는 상승을 하기에 좋아 보이는 흐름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좀 더 수렴을 위해서 한 번 더 눌리고 상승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며 아니면 이번에 더 추가적인 상승이 바로 나올 수도 있겠다 흐름으로 보이는 관점입니다. 일진파워는 주봉상 5,400원에서 5,030원까지 이 가격 박스가 유리한 가격 박스로 보이며 저희가 지금 진입하려는 타점은 유리한 가격 박스에서 상단에 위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조금 더 눌리고 상승하거나 아니면 바로 상승하거나 그것도 아니라면 좀 더 오랜 시간 횡보를 거치고 상승을 하거나 이런 식의 시나리오를 예상해보는 모습이며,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 이때의 관점보다는 바로 상승할 것 같다라는 관점으로 접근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 탈출하는 관점이나 손절하는 방향으로 접근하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매수 가격 박스는 5,436원에서 5,300원 1차 매수, 5,195원에서 5,060원 2차 매수, 2차 매수는 탈출용으로 매수가 됐을 때 3에서 5%부터 분할 익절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수 가격 박스 위로 갭이 뜨더라도 매수하자는 관점이며 저처럼 이 정도 가격에서 여기 가격까지 저점 연결 추세선을 그어두시고 1차 매수 후에 이 저점 연결 추세를 깬다면 좀 더 눌리고 상승하겠구나라는 관점으로 손절하시거나 손절이 싫으시면 2차 매수까지 거쳐서 이후에 약익절부터 수익을 챙겨가며 대응하시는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고, 2차 매수까지 했지만 종가상 5,030원을 깬다면 손절 관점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목표가는 5,960원 15%, 6,560원 26%를 기대해보는 관점입니다. 다음은 바로잡기 종목으로 아미노로직스입니다. 2,710원에서 2,600원 1차 매수, 2,580원에서 2,480원 2차 매수, 2차 매수까지 됐을 때는 목표가를 2,800원에 대략 8%부터 분할 익절로 수익을 챙겨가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 1차 매수 가격 박스 위로 갭을 떠서 시작을 한다면 되도록이면 매수 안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관점이며, 주봉상 2,550원에서 2,370원 이 가격대가 중요한 가격대로 보입니다. 그래서 2차 매수까지 진행이 되고 종가상 2,350원을 깬다면 손절 관점입니다. 목표가는 3,000원 12%, 3,190원 20%를 기대해보며 대응하고 싶은 종목입니다. 다음은 눌림잡기 모헨즈라는 종목입니다. 현재 종목은 저처럼 저점, 저점, 저점 이렇게 각 저점들을 연결을 해서 추세선을 그어두시고, 주봉상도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를 그어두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저점 연결 추세선을 안쪽과 바깥쪽 두 개를 그어두고 고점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선을 그어둔 상태입니다. 모헨즈는 4,980원에서 4,800원 1차 매수, 4,700원에서 4,530원 2차 매수입니다.
2차 매수까지 매수가 됐을 때는 1차 목표가를 정정해서 5130원부터 대략 10% 지점부터 분할 익절로 수익을 챙겨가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며, 갭을 떠서 매수 가격 박스 위에서 시작이 된다면 매수 금지 관점입니다. 종가상 4350원을 깨거나 주봉상 저점 연결 안쪽 추세선을 깬다면 손절 관점입니다. 목표가는 5530원 13%, 5830원 20%, 6330원 30%를 기대하고 대응해보고 싶은 모습입니다. 다음은 눌림잡기 포스코 엠텍입니다. 5740원에서 5500원 1차 매수, 5370원에서 5140원 2차 매수, 2차 매수 가격 박스까지 매수가 됐을 때는 1차 목표가를 5880원부터 대략 9% 수익 실현 챙겨가며 대응하시는 게 좋겠고, 매수 가격 박스 위로 갭이 뜬다면 매수 금지 관점입니다. 종가상 5050원을 깨면 손절하시거나 이 저점 연결 추세선을 깨신다면 손절 관점입니다. 주봉상 흐름을 보실 때 5050원대 이 가격대가 중요한 라인을 보이기 때문에 이 가격대를 깬다면 추가적인 큰 하락을 예방하기 위해서 손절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관점입니다. 목표가는 6,600원 17%, 7,280원 31%를 목표로 기대해보고 싶은 종목입니다. 다음은 눌림잡기 삼현철강입니다. 삼현철강은 10월 30일 날 저평가 종목으로 재무와 차트를 보며 제가 관종했었던 개인적인 종목으로 수익 기회를 주고 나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이 움직임에 따라서 제가 시나리오를 잡았었던 종목입니다. 시나리오를 잡고 수익 기회를 줬었으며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다시 한번 시나리오를 잡았었던 종목입니다. 물론 이번에 역시 또 수익 기회를 줬었지만 아직은 추세가 깨지지 않았다 생각하여 한 번 더 재공략하려 합니다. 4,400원부터 4,250원 1차 매수, 4,120원에서 4,000원 2차 매수, 2차 매수 파란색 동그라미는 탈출형일 때 저희가 표시해두는 표시이며 2차 매수까지 됐을 때는 3에서 5%부터 수익 실현을 챙겨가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갭을 떠서 매수 가격 박스 위에서 시작을 한다면 매수 금지 관점이며 1차 매수 후에 4,150원을 깬다면 손절하시거나 탈출형 가격 박스 2차 매수에서 매수하시는 방법으로 대응하시고 2차 매수까지 후에 3,950원을 깬다면 손절 관점입니다. 주봉상 흐름을 보실 때 3,950원에서 3,730원대 이 가격 박스가 유리한 가격대로 보이지만 어느 정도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3,950원을 깬다면 여기에서 횡보를 거쳐서 올라가거나 아니면 지지받고 올라가거나 하는 흐름도 기대해 볼 수 있지만 더 추가적인 하락을 이어주는 추세이탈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950원을 깬다면 손절 관점으로 접근하시고 이후에 다시 3,950원을 돌파해준다면 추가적인 타점을 공략해 보시는 게 현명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목표가는 4,820원 11%, 5,100원 19%, 5,600원 30%를 기대하시며 대응해보고 싶은 종목입니다.
다음은 눌림잡기 한국컴퓨터입니다. 현재 종목은 이날 11월 21일 날 저평가 종목으로 차트와 재무를 보고 관종했었던 종목입니다. 다음날 공략을 했다면 20% 이상의 수익 기회를 줬었던 종목이지만 이후에 그다지 힘이 있는 모습이 보이지 않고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며 기간 조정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다시 한번 관종하며 추세를 잘 타고 있다라는 모습으로 이번 시나리오를 접근하게 되었습니다. 3350원에서 3180원 1차 매수, 3130원에서 2980원 2차 매수, 2차 매수까지 됐다면 3450원대 이 정도 지점에서부터 분할로 익절을 챙겨가시면 좋겠고, 가격 박스 위에서 갭을 떠서 시작한다면 매수 금지 관점입니다. 그리고 대략 이 가격대 2860원을 종가상 깨거나 주봉상 저점 연결을 깬다면 손절 관점입니다. 목표가는 3680원 14%, 4070원 26%를 기대해보며 대응하고 싶은 종목입니다. 다음은 눌림잡기 STO입니다. 2350원에서 2250원 1차 매수, 2200원에서 2120원 2차 매수, 2차 매수 후에는 탈출용으로 3에서 5%부터 분할로 익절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며, 매수 가격 박스 위에서 갭 떠서 시작을 한다면 매수 금지 관점입니다. 1차 매수 후에 종가상 2250원을 깬다면 손절하시거나 탈출용 2차 가격 박스를 활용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 음봉 저점에서 여기 양봉의 저점까지 추세를 연결하시고 이날부터 이날 이렇게 저점을 연결해 두시고 2차 탈출용 매수까지 매수가 됐으나 종가상 최하단에 있는 추세선을 이탈한다면 손절하면 좋겠다라는 관점입니다. 주봉상 추세를 볼 때도 오랜 시간에 추세를 뚫고 올라가려는 추세의 초입으로 보이기 때문에 접근하고 싶은 모습이지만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 좀 더 기간 조정을 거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잘 대응하셔야겠습니다. 주봉상 2340원에서 2180원 이 가격 박스가 유리해 보이는 가격 라인으로 보입니다. 목표가는 2530원 10%, 2860원 23%, 3120원 34%를 기대해 보시며 공략해보고 싶은 관점입니다. 다음은 눌림잡기 SCD입니다. 1570원에서 1460원 1차 매수, 1430원에서 1340원 2차 매수, 2차 매수까지 됐을 때에는 대략 1570원대 10%를 기대하시며 분할로 익절해 보시고 매수 가격 박스 위에서 갭을 떠서 시작을 한다면 매수 금지 관점입니다. 종가상 1340원을 깬다면 손절 관점입니다. 현재 종목은 주봉상 흐름을 볼 때 1480원에서 1420원이 중요한 가격 박스로 보이며 하락을 거치고 중요한 가격 박스에서 약간의 지지받고 상승하려는 움직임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흐름을 예상하고 관종하는 종목이며 목표가는 1680원 12%, 1890원 27%를 기대해 보시고 대응하면 좋겠다라는 관점입니다. 다음은 LTC라는 눌림잡기 종목입니다. 14,250원에서 13,500원 1차 매수로 가격 박스 위에서 갭을 떠서 시작한다면 매수 금지 관점이며 차트를 이렇게 펴서 이날 그리고 이날의 저점을 연결해서 저점 연결 추세선을 그어두시고 주봉상 13,300원대가 중요한 가격 라인으로 보이며 이 라인을 깬다면 하락의 끝지점을 어디까지 예상하기 힘들기 때문에 13,300원을 기준으로 잡으시기보다 일봉상 이 저점 연결 라인 추세를 종가상 깬다면 손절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현재 추세상으로 봤을 때 이마만큼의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쯤 튈 수 있겠다라는 관점으로 접근하기 위한 종목이며 종가상 이 부분을 비슷하게 건들고 상승할 가능성도 있겠다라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그 밑에까지 지지라인을 기다리기에는 너무나 낮아 보이기 때문에 이 저점 연결 추세선을 종가상 깬다면 손절 관점이 좋겠다라는 모습입니다. 목표가는 15,550원 11%, 16,500원 18%, 17,300원 24%를 기대하시며 대응해보고 싶은 모습입니다. 공부하고 매매 분석하는 게 복잡하고 힘들 수 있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노력하셔야 합니다. 노후 대비로 안전하게 주식으로 돈 버는 그날을 생각하시고 지금의 월급보다 더 많은 월급을 버는 그날을 생각하시고 힘내십시오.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복기남 구독자 여러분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는 복기남을 힘내도록 해줍니다. 주식 복기남TV 구독, 좋아요, 알림, 대박 수익 성공! 복기남TV 알림은 필수!